예, 저는 웅담교 그 아래에 지금 와 있습니다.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웅담교라고 하는 그 다리 밑에 지금 제가 내려와 봤습니다. 자, 옆에 이렇게 보면 돌들이 좀 널려 있고요. 아마 저 아래까지도 조금 확대해 볼까요? 예, 이쪽 부위에도 보이고요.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예, 저 아래쪽에 돌들이 그 아래쪽까지 지금 있습니다. 한번 어떤 유형의 돌들이 있는지 한번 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주변 풍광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물이 내려오고 있고요. 예, 지금 저 산세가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지금 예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오늘은 참 그 하늘이 맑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참 오랜만에 맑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요. 자, 일단 저는 이 물이 좋아요. 흘러가는 물이 참 또 물소리도 좋고요. 저 흐르는 물이 참 좋은데 이 물이 지금 계속 저렇게 흐르는데 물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요. 그래서 한번 요 주변에 어떤 돌들이 있는지 한번 일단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돌은 한번 물을 한번 묻혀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그나마 <laughs> 색깔이 참 이쁘게 잘 나왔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돌이었습니다. 자, 놓겠습니다. 또 한번 보실까요? <laughs> 말 그대로 차돌입니다. 자, 그래도 이건 색깔이 참 예쁘네요. 한번 보실까요? 색깔이 참 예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건 물을 뿌리면 더 색깔이 살아나겠지요. 예, 이런 색깔이네요. 이것도 차돌입니다. 예, 옛날 저는 이거 차돌이라고 불렀어요. 물 한번 보실까요? 자, 이런 돌인데요. 이것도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 돌 같습니다. 또 하나 볼까요? 이게 캐질지 모르겠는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캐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. 그래도 한번 손질을 한번 해볼까요? 아, 이거는, 아우, 안 됩니다. 아, 그래도 문양은 참 예뻤는데요. 예, 문양은 예뻤는데, 도저히 캘 수가 없네요. 깊이 박혔습니다. 자, 이 돌들은 예, 지금 물속에 와봤는데요. 딱히 물에서 눈에 띄는 거는 지금 안 보였는데요. 어쨌든 이렇게 쉽게 눈에 띈다고 하면 <laughs> 탐석에 그 묘미가 있겠습니까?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거, 그거는 뭐 누구나 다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일일 것입니다. 어쨌든 이렇게 나와서 힐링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좋고요. 자, 한번 물 밖을 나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비교적 물이 참 깨끗합니다. 어떻게 이렇게 여기에 물이 깨끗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이건 뭘까요? 예, 지금 무슨 문양이 있는데 지금 어떤 문양인지 바로 판독은 안 되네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더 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건 뭔 돌일까요? 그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참 물이 상당히 깨끗한 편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을 정도로 물이 맑습니다. 그렇게 이끼가 많이 끼어 있지도 않고요. 이 정도면 상당히 깨끗한 그런 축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.
자, 한번 밖에 나가 볼까요? 자, 이렇게 이거 한번 물에 담궈 볼까요? 이야, 이건 뭘까요? 아, 이것도 뭔가, 아, 이런 돌이고요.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옆에서 본 것 같은데요. 그 옆에서, 예, 이 돌 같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물로 가보겠습니다. 어떻게 놔야 될까요? 이렇게 놔야 될까요? 아, 뭔지 몰라도 문양은 참 예쁩니다. 문양이 이 정도면 참 예쁘게 나왔는데요. 자, 아, 참, 어쨌든 제가 오늘 집에 가는 길에 이 웅담리라고 하는 곳인데요. 그 웅담리 다리를 예전에 봤던 생각이 들어서 이곳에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. <laughs> 새가 방앗간 비켜서 못 간다고 하듯이요. 어쨌든 이렇게 다리를 보면 물이 흐르고 돌이 있으면 궁금해집니다. 이게 아마 어쨌든 영상 한 80개 보면서 제 마음속에 그래도 이 탐석에 대한 그 흥미가 제 가슴속에 장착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싫지 않습니다. 이렇게 내려와서 이러고 있는 거 남들이 보면 <laughs> 조금 뭐하는 짓인가 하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어쨌든 제 마음속엔 이게 힐링이 되니까요. 이때만큼은 딴 생각 들지 않고요. 그냥 이 돌과 직면하는 그런 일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마음에 그래도 평안을 얻는 데는 참 좋은 그런 방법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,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